안녕하십니까. 문화산책티비의 이야기꾼 최상열입니다. 오늘은 갤러리 인사아트에서 열리고 있는 구민선 작가님의 마음이 내려앉은 장소라는 전시회에 나와봤습니다. 우리들 마음에 내려앉아 있는 장소는 어디일까요? 우연히 마주친 곳일 수도 있고요. 또 항상 바라보는 곳일 수도 있겠습니다. 구 작가님의 작품 세계는 성균관 옆에 있는 마음에 내려앉은 장소이기도 하고 또 여행 중에 만난 어떤 순간의 장소이기도 합니다. 한지를 중심으로 해서 삼십여 년 동안 작품 활동을 해온 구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 작품전은 제가 미국에서 한 이십여 년간 작품 활동을 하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, 어, 최근작을 중심으로 미국에서 했던 작업도 조금 이제 섞어서 같이 보여드리는 전시회이고요. 어, 이 소녀 시절이라는 작품은 어, 제가 이제 그 작품을 할 때 어떤 장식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꼭, 어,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절박한 메시지들을 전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는데, 어떤 자연에서 소재를 찾아서 그 자연 속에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표현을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 대자연 속에서 저희가 자라가는 성장 과정 속에서, 어, 저의 가치관의 형성이라던가 어떤 그림에 대한 어떤, 어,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표현한 작품이고요. 어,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제목이 남과 여인데요. 제가 이제 어느 날 공원을 산책을 하다가 나무 두 그루를 본, 봤어요. 근데 딱 진짜 요렇게 나란히 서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것을 보면서 저는 순간적으로 아, 이거 남자 같고 이거 여자 같다라는 그냥 스치는 생각을 한 거예요. 근데 그 다음 순간에 근데 왜 내가 얘를 남자라고 생각하고 얘를 여자라고 생각할까? 이건 어떻게 우리가 자라면서 사회 안에서 나에게 어떤 심어진 문화적인 코드이기도 하고 일종의 편견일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어떤 우리 세, 이 사회의 편견의 문제에 대해서 혹은 평등의 문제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싶어서 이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. 저는 주로 여행이나 주변에, 제 주변의 풍경 속에서 제가 나타내고자 하는 주제들을 찾아서 작업을 하는데요. 이거가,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알래스카에 여행을 갔어요. 알래스카는 아직 대자연이 그대로 남아있는 광활한 곳인데 굉장히 높은 산 절벽에 붙어있는, 멀리서 보니까 요만한 산 양들을 본 거예요. 그걸 보는 순간 어떻게 저 양들이 저 이 깎아지는 절벽에 붙어서 가족들이 움직이면서 새끼들까지 데리고 다니면서 먹을 것을 찾고 있는 장면을 봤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아, 저 인간의 삶이 우리가 저럴 수도 있겠구나. 우리가 사는 인생이 저렇게 깎아지른 어떤 높은 험난한 산을 오르는 저 과정이 우리의 일생일 수 있겠구나. 이런 생각이 스치면서 굉장히 감동을 받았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작품으로 표현한 작품. 어, 제가 이제 거리를 거닐 때 어, 많은 젊은 사람들이 이 키링을 들고 다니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아, 왜 요즘 시대에는 사람들이 열쇠를 갖고 다니지 않잖아요. 근데 여전히 저 키링은 왜 저렇게 어, 인기를 끌고 있을까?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가 있었는데, 어, 저거는 어쩌면 문화적인 측면 아닐까. 요즘 세상에 이제 사람들이 어, 이렇게 물질적으로 많이 격차가 심한 이 시대에 어, 어떤 자기 욕망에 대한 표현이 아닐까. 또 그 욕망을 채우지 못하는 좌절감, 요 사이에서 그 어떤 심정들을 해학적으로 표현한 거는 아닐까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, 요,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. 이, 저는 제 작품에는 나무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 땅에 깊이 뿌리를 박고 있는 인간과 그것을 들고 있는 키링, 요것을 표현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어, 제가 이제 표현하고자 하는 주제들 중에 환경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. 이 작품은 이제 대자연 속에서 어, 미미한 인간의 존재, 그것을 표현한, 대조적으로 표현을 한 것인데요. 요즘 어, 특히 그 자연 재앙이 굉장히 많이 보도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더더욱 어떤 경각심을 필요로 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, 이런 큰 자연과 미미한 저 인간의 존재를 대비함으로써 우리가 이 자연을 지켜나가야 한다, 이런 의미에서 제작된 작품입니다.